이제 후방 카메라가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만 확인하면 되죠.
네.
자, 브레이크를 밟아주세요. 밟고 시동 켭니다. 자, 시동 켰어요. 브레이크 계속 밟고 계세요. 안 나오네? 이제 M박스가 죽은 줄 알고 저한테 이제 M박스 살아있는 애들이 좀 있어서 M박스만 교체를 하려고 그랬는데 결론은 후방 카메라가 운명을 달리 하셔서 <laughs>
어, 음. 음. 예, 후방이 안 되는 걸로. 엠박스가 아니라 엠박스도 뭐 이름이 죽은 것 같고요.
예. 자, 우선 조립은 갑바 먼저, 요거 갑바 먼저 이제 설치, 설치를 할게요. 옛날에 이러고 많이 놀았어요. 이렇게 하고 아이언맨이랍시고 정신 좀 많이 했어요. <laughs> 죄송합니다. 저속한 용어는 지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밟아주세요. N으로 안 놓으면 얘가 안 들어가요. 걸려서. 자, 집어 넣으시고, 자, 집어넣고, 자, 끼웠어요.
음.
홈 있죠? 여기도 홈 있고 여기도 홈 있고.
네.
예, 요 홈을 얘랑 잘 맞춰서 박아줘야 돼요. 얘랑 얘랑 잘 맞춰서 박아줘야 되는데, 그 이전에 뭐라 그랬죠?
네.
미키마우스 속껍데기.
네.
미키마우스 속껍데기 먼저 끼웁니다. 자, 끼우실 때 비상등 라인 앞으로 나오게 잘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뒤쪽에 센서 라인 안으로 안 들어가게 잘 뽑아주시고, 자, 그리고 끼울 때는 여기 보시면 요거 있죠, 요거.
네.
얘네 얘네들이 여기 홈에 박혀요.
네. 아, 네네.
네, 여기 홈에 박히니까 슬쩍 얹어 놓으시고 라인들 다 정리하시고, 그 다음에 뒤로 밀면 끝. 이렇게 여기 두 개, 여기, 여기 두 개 먼저 끼울 거예요.
음. 네.
요거 두 개 먼저 끼우는 이유는 얘를 닫으면 안 보여요.
음, 그렇죠.
예, 예.
안에 숨으니까.
그래서 얘를 먼저 끼워줘야 됩니다.
나사는 좀 잘 관리해야겠네요.
그렇죠. 뭐 안 끼운다고 문제가 될 건 없어요.
<laughs>
찝찝하죠, 근데. 찝찝하고, 그리고 다 안 잠그면 소리, 잡소리의 원인이 될 수도 있고요.
음, 그쵸.
자, 이제 잠궜으면 얘를 잘 맞춰야 돼요. 여기도 지금 보이시나요, 혹시? 여기가 바깥으로 나와 있어요, 이렇게. 근데 이렇게 밖으로 나오면 당연하게 안 되겠죠?
네.
얘 안으로 들어가야 돼요, 얘 안으로. 어휴, 안 보여. 얘 안으로 이렇게 들어가야 돼요.
아,
예. 얘를 이렇게 맞춰야 돼요. 들어갔죠, 홈이?
네.
그죠? 딴 애들도 똑같이 맞춰주셔야 돼요, 양쪽으로.
이게 여기 안에 들어가야 된다는 거죠? 이, 이게, 이게, 이게 안에 이렇게 밑둥으로 들어가줘야 된다는 거.
네네네, 그쵸. 요 안으로. 예. 밑, 밑, 밑둥이 요 안으로 들어가셔야 돼요. 예, 밑둥으로 들어가야 되고, 그렇게 딱 맞게 이렇게 하다 보면 이렇게 걸려요.
아, 네.
씨디에. 그죠? 걸리죠? 상관없어요. 들, 들면 돼요, 그냥. 이렇게. 드시면 돼요. 그죠?
음, 그냥 들어서 올리면 되는구나.
쏙 들어가죠? 예. 그러면 지금 홈하고 다 맞은 거예요. 다 맞은 상태예요.
아,
근데 이 상태에서 집어넣으면 안 들어가죠? 그죠?
네.
여기를 꽉 눌러버리세요, 그냥.
아, 양쪽을.
예. 여기를 꽉 눌러버리시면 그냥 이렇게 탁 들어가요.
아,
그죠?
아, 그럼 쭉쭉쭉 다 들어가네요.
예. 다 들어갔죠? 나사를 끼우면 돼요, 이제. 은색 나사들 쭈루룩 박으면 됩니다. 자, 밑에부터 하나씩 박을게요. 여기 세 개, 여기 세 개죠?
음,
아까 우리 먼저 꽂은 데 당연하게 안 보이겠죠?
음, 그쵸.
그죠? 저기 보이기는 하죠.
네, 그 사이에 껴야지 보이니까.
그러니까 이것 때문에 사람들이 많이 실수를 해요. 탈거하실 때 많은 분들이 싹 뽑아놓고 이거 안 나온다고 막 잡아 뜯어버려요. 그럼 다 부러져요.
아, 아,
끼울게요. 자, 됐고. 큰 애들 여기,
음, 여기 이쪽.
여기, 여기.
네.
막 유튜브 찍고 뭐 하면서 하니까 시간이 오래 걸리는 거지, 맘먹고 뜯어내면 한 삼십 분이면 뜯깁니다. 여기 보시면 뭐 있던 게 하나가 없어졌죠.
음,
판때기가. 이건 촬영을 수월하게 하기 위해서 그냥 뜯어내버렸습니다.
이거는 시동 모듈인가요? 시동?
네네네.
키박스 모듈.
그렇죠. 얘는 분리해내고 나면 쉬워요. 여기 눌러서 뽑아내기만 하면 끝나요.
네.
<clears throat> 이제 위판부터 덮을게요.
이 판부터?
네, 얘부터 얘부터 덮을게요.
네.
얘는 일단 배선을 군용으로 뽑아요. 뽑고 요거 보이시죠?
아, 네.
얘네들, 얘네들 먼저 앞으로 잡고 앞으로 숙여서 끼우고 콱! 끝.
아하.
네. 여기에 나사가 하나가 박혀 있었잖아요.
네네.
걔는 박아도 그만 안 박아도 그만이에요.
아,
어차피 박아도 그만 안 박아도 그만이라 저는 안 박을게요. 왜? 내 차가 아니니까.
박아줘요.
아, 귀찮아요. 알아서 박으세요. 이렇게 집어넣으면 끝. 대시보드를 가지고 오시고 나서는 이십 밀리미터짜리, 이십짜리 나사가 위에 세 개가 박혔잖아요.
네.
얘를 미리 준비를 딱 해두세요. 준비를 딱 해두시고, 자, 열어요. 열면 요거 하나 남잖아요. 요거. 그죠?
아, 네.
등 들어와야 되잖아요.
네.
등 커넥터니까 등 커넥터 빼시고 군용으로. 그리고 얘를 살짝 들어서 이렇게 맞추세요. 이렇게 딱 맞추면 나사 구멍이 다 보이죠?
음, 그러네.
그죠? 예, 나사 구멍이 다 보이면
걸치는 건 아니에요? 들고 있어야 돼요?
얘요?
네.
아니, 나도 상관은 없어요. 나도 상관은 없는데 이러다 떨어지면 머리 아프잖아.
아, 아, 걸치네.
예, 그래서 들고 있는 게 훨씬 더 수월해요.
아, 음,
그리고 들고서 하시라는 이유가 이쪽으로 한번 와보세요. 여기 나사 하나 있고요. 그죠?
네.
그리고 여기 나사 하나 있었잖아요.
네네.
들고서 안 하면 얘가 내려가요. 그래서 이 나사 구멍이 잘 안 맞는다고.
아,
이 나사 구멍이.
아. 그럼 지금 세 개를 먼저 꽂아야 되는 거야? 아니면 이거부터 먼저 꽂는 거예요?
아무거나 상관이 없어요.
어.
아무거나 상관이 없는데
그럼 지지하는 게에서 이, 이 이쪽에 두 개가 낫겠네.
뭐 그래도 돼요. 뭐 원하시는 대로.
네.
그러면 여길 먼저 박을, 여길 박을 때도 이 구멍이 맞는다고 해서 저 구멍이 맞진 않아요. 지금 한번 봐보세요.
음,
잘 들어가고 있죠? 그죠?
네.
잘 들어가고 있는데 얘는 조금 막혔어요. 그죠?
음, 아, 그러면 저 세 개를 먼저 해야겠네.
그러니까 뭘, 뭘 먼저 하든지 상관없어요. 무조건 박을 때는 최대한 위로 당겨서, 예, 최대한 위로 당겨서 하나든 두 개든 먼저 꽉 박아 놓으세요.
아, 최대한, 예. 음,
딱 좋아주시고. 셋. 그러면 등 끼우고 끝.
음.
얘를 지지해줘야 될 두 개가 필요하죠?
밑에?
네. 여기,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음.
네, 두 개.
자, 다음 대시보드 밑판. 대시보드 밑판 끼울 거예요. 요 밑판 보시면 구멍 두 개 있죠?
네네.
여기에 나사가 두 개가 들어갈 거고요. 자, 끼우실 때 얘는 평평한데 얘는 툭 튀어나와 있어요. 요 툭 튀어나와 있는 부분이 여기 트림 보이시죠?
음, 네네.
요 트림, 요 사이, 요 사이로 들어가면 돼요.
아,
요 사이로. 그래서 요렇게 집어넣으시고, 그 다음에 얘 핀들 들어가야 되잖아요.
네.
여기 밑에 보면 구멍들이 다 있어요.
음,
요렇게. 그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맞게 구멍을 맞춰서, 구멍을 맞춰서 일단 딱 대시고 때려서 박아요.
음,
그죠? 때려서 딱 박으면 자동적으로 나사 구멍이 맞겠죠. 그죠?
아, 네네.
살짝 눌러서 구멍에다 대고 탁 집어넣으면 쑥 하고 들어갑니다. 그러면 이제 돌리시면 돼요. 얘네들 뭐 이렇게 다 보이잖아요. 그냥 핀들이.
네.
요 끝에 보시면 사각형 네모나게 홈파인 거 보이세요?
어,
보이죠? 그죠? 예.
네.
바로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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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가 얘가 들어가면 돼요.
네. 음,
그래서 대고 이렇게 딱 맞추세요. 맞추고 딱 들어가면 이렇게 모양대로 얹고 툭 치면 끝. 근데 여기가 벌어지죠? 지금 벌어졌죠?
아, 그러네요.
얘는 그냥 보고 구멍만 맞추시면 돼요. 보고 구멍 맞추고 집어넣으면 돼요. 그냥 구멍을 맞춰서 탁 집어넣으면 끝.
아하.
그리고 실링 덮고 weather strip 덮어버리고. 자, 이쪽은 끝났죠? 운전석 쪽, 운전석 쪽 트림 위부터 위부터 이렇게 잘 맞춰주세요.
네.
이렇게 잘 맞춰주시고 옆에서 이렇게 보면 핀이 보여요.
음,
그러니까 꽂으실 때 핀이 잘 맞았는지 보시고 이렇게 툭툭 툭 들어가죠?
음,
잘 맞으면 핀이 이렇게 툭툭툭 들어가요. 이쪽도 마찬가지. 이렇게 툭 쑥 들어가 버리죠?
음.
다 들어갔어요. 그러면 밑에 나사 세 개만 박으면 끝. 자,
아, 밑에 세 개.
예, 밑에 세 개.
중간에 하나, 양쪽에 하나.
그렇죠.
운전석 쪽 트림도 조수석 쪽 트림 맞춰둔 것처럼 똑같이 이렇게 맞춰주시고 weather strip 껴주시고 하면 끝! 양쪽 회색 트림 끼우실 때는 뭐 별거 없어요. 하나, 둘, 셋, 넷. 네 개죠?
네.
그러면 옆에도 구멍이 네 개가 있겠죠? 맞추세요. 때리면 끝. 맞추시고 때리면 끝. 자, 미키마우스. 비상등. 비상등을 꽂으세요. 꽂으시고 덮기 전에 이렇게 보시고 눌러서 잘 들어오는지 확인하시고
음.
덮어요. 그냥 모양 그대로.
네.
모양 그대로 덮고 때리세요. 끝.
네, 이렇게 일단은 시공을 해봤는데, 일단 제가 제 차량에 있는 건 이제 엠박스도 사망했고 후방 카메라도 사망을 한 걸로.
네, 결론은 똥망입니다.
네, 네, 아,
아무것도 못하고 순정화 작업만 했습니다.
네, 망했어요. <laughs> 그 헤드 유닛을 교체하실 분들은 이 영상을 한번 참고해서 이렇게 만드실 수도 있으니까 이제 도움이 되셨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laughs> 네네.
뭐 제 차, 뭐 제가 얻은 건 없지만. 네, 네, 네.
그렇죠. 이제 뭐 비주얼 부스터나 헤드 유닛이나 그쪽으로 뭐 탈거가 필요하신 분들은 이 영상이 아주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음, 음. 네. 어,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자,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자, 안녕!
안녕.